성도님들, 회막의 내부는요, 이 성소와 지성소로 나뉘는데 이 둘 사이에는 휘장, 그러니까 굉장히 두껍고 커다란 천으로 구별되어 있습니다. 그러면 오늘 본문 앞부분에 나오는 분향단은 어디에 있는가? 바로 이 휘장 앞에 있습니다. 그러니까 지성소로 들어가기 직전인 성소에 있다는 것입니다. 오늘 본문 7절과 8절 말씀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. 아론이 아침마다 그 위에 향기로운 향을 사르되 등불을 손질할 때에 사를 찌며 또 저녁 때 등불을 켤 때에 살을 찌니 이 향은 너희가 대대로 여호와 앞에 끊지 못할지며. 이 말씀에 의하면 분향단에 올리는 향은 아침에 살라서 하나님 앞에 드리고 저녁에 살라서 하나님께 드리라 라고 하죠. 그리고 이것이 영원히 하나님 앞에 끊이지 못할 규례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. 그렇다면 성도님들, 이 향이라는 것이 우리에게 주는 의미가 뭘까요? 요한계시록 5장 8절 말씀에 보시면요, 이 향은 성도들의 기도라 라고 합니다. 즉 향은 성도의 기도라는 것입니다. 또 요한계시록 8장 3절과 4절 말씀에 보시면 또 다른 천사가 와서 제단 곁에 서서 금향로를 가지고 많은 향을 받았으니 이는 모든 성도의 기도와 합하여 보좌 앞 금제단에 드리고자 함이라. 향연이 성도의 기도와 함께 천사의 손으로부터 하나님 앞으로 올라가는지라 라고 말씀합니다. 즉 이 요한계시록 말씀에 의하면 우리의 기도를 천사들이 거룩한 금향로에 담아가지고 하나님 앞에 올려드린다라는 말씀입니다. 그렇다면 우리가 오늘 본문 7절 말씀에 이 내용을 적용해보면 어떻게 됩니까? 우리의 기도가 아침 저녁으로, 그러니까 항상 하나님 앞에 드려져야 한다는 것입니다. 그리고 이것은 영원히 끊을 수 없는 규례라는 것입니다. 그리고 그 기도는 천사의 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상달된다는 것입니다. 그러므로 성도님들, 의심하실 필요가 없습니다. 우리가 기도하면서도 야, 이 내 기도가 과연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기도인가 하며 의심이 생길 때가 있죠. 저도 그렇습니다. 혹은 기도의 응답이 느리거나 기도의 응답이 없으면 하나님께서 내 기도 듣고 계시나 하는 의심이 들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. 아니, 저도 그렇습니다. 하지만 우리 성도님들이 드리는 모든 기도는 다 금향로에 올려져서 천사가 하나님 앞에 가지고 가 다 드려진다라고 말씀합니다.
그런데 조건이 하나 있죠. 뭡니까? 우리의 기도가 끊기거나 쉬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. 그러므로 우리 성도님들께서는 매일 아침에 깨어서 또 저녁에 잠들기 전 항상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는 그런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뿐만 아니라 대대에 지킬 규례라 라고 말씀하셨으므로 우리뿐만 아니라 우리의 자녀들, 우리의 손자들도 함께 기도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. 그리고 이제 17절 말씀 이하에 보면 이제 물두멍에 관한 말씀이 나옵니다. 성도님들, 물두멍이 어디 있느냐? 물두멍은요, 성전뜰, 딱 들어오면 번제단 있죠. 이 번제단 뒤편, 그러니까 성막으로 딱 들어오시면 성전뜰이 있는데요. 제일 먼저 번제단이 있고, 그 다음에 물두멍이 있고, 그 다음 이 성소와 지성소가 있다라는 겁니다. 그러므로 번제단에서 제사를 드린 후에 이 성소로 들어가기 전 이 물두멍을 만나게 된다라는 겁니다. 그러면 이 물두멍의 위치가 왜 여기 있겠습니까? 번제단은 짐승 잡는 곳이죠. 그래서 짐승을 잡은 제사장에게 그 잡은 짐승의 피가 튀기 마련입니다. 특히나 짐승을 만진 손과 옷자락으로 가리지 못한 발이 이 피로 인해서 더러워지기 십상이죠. 그래서 물두멍에서 손을 씻고 발을 씻는 것입니다. 그렇게 깨끗하게 한 후에야 성소로 들어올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. 그런데 오늘 본문 20절에서 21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. 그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 물로 씻어 죽기를 면할 것이요, 제단에 가까이 가서 그 직분을 행하여 여호와 앞에 화제를 사를 때도 그리할지니라. 이와 같이 그들이 그 수족을 씻어 죽기를 면할지니 이는 그와 그의 자손이 대대로 영원히 지킬 규례니라. 그런데 이 말씀을 보면 좀 무섭죠. 물로 씻어 죽기를 면하라. 수족을 씻어 죽기를 면하라 라고 합니다. 이게 무슨 뜻이겠습니까? 비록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시지만 하나님 앞에 나올 때는 반드시 정결한 모습으로 나오라 라는 것입니다. 이 정결함이 그렇게 중요하다는 것입니다. 그러므로 성도님들, 오늘 본문에 있는 이 향단과 물두멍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죠. 이 두 내용을 합쳐보면 이런 결론을 맺을 수 있습니다. 사실 저는요, 오늘 본문 보면서 아니 성소 안에 있는 거 말씀하실 거면 향단, 진설병, 금촛대 이걸 딱 붙여서 말씀하시고, 아니면 뜰에 있는 것을 말씀하실 거면 번제단, 물두멍 이렇게 딱 붙여서 말씀해 주시면 우리가 읽기도 편하고 이해하기도 편할 텐데 왜 이런 순서로 하셨을까라고 생각을 했었는데요. 그만의 특별한 이유가 있더라고요. 의미 때문이죠. 성도님들, 왜 하나님께서 향단과 물두멍을 붙여서 말씀하셨을까요?
자, 성도님들, 우리의 기도가 무엇부터 시작되어야 합니까? 우리의 기도가요, 하나님 앞에 서기에 합당하도록 회개 열매를 맺는 기도부터 시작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. 이렇게 깨끗하게 한 후에 드리는 기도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는 기도인 것입니다. 그러므로 우리 성도님들은 아침 저녁으로 항상 기도하실 때 먼저 하나님 앞에 정결하고 거룩한 모습으로 나아가 우리의 모든 기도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는 은혜를 누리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우리의 기도가 끊이지 않는 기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이 기도에 관한 언약이 대대로 이루어질 규례라 라고 말씀하셨으므로 우리만이 아니라 우리의 후손들까지 이렇게 아침 저녁으로 끊이지 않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아침만 기도하고 저녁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이 향이 계속 피어오른 것처럼 우리의 기도는 끊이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. 단 우리가 기도할 때 가장 먼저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정결함을 갖추는 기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그리하여 우리의 모든 기도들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다 상달되는 축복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